여러분들은 1분 전까지만 해도 바로 옆에서 대화하던 가족이 눈 한번 감았다 뜨니 사라졌다고 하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건이 2005년 일본에서 실제로 일어났고 일본 전역이 난리 났던 적이 있습니다. 사건 이름은 사카이데 죽순 채집 여야 행방불명 사건. 이 사건은 2005년 일본 카가와현 사카이데시에서 죽순 채집 행사 중 발생한 실종 사건으로 당시 5세였던 유키는 엄마가 잠깐 자리를 비운 그 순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 채 지금까지도 행방불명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날은 2005년 4월 29일 일본의 황금 연휴 기간 중 하나였습니다. 카가와현 사카이데시에 위치한 고시키다이 자연체험센터에서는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죽순 채집 행사가 열렸습니다. 유키는 어머니, 언니와 함께 이 행사에 참여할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고 행사 당일 행사장에 가는 유키 눈엔 기대와 설렘이 한가득이었죠. 행사장에 도착한 유키 가족은 죽순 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일에 유키 가족 외에도 많은 가족들이 죽순 행사에 참여한 상태였습니다. 유키는 어머니와 함께 죽순을 캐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그 날은 평화로운 하루로 기억될 뻔했습니다. 오후 1시 30분쯤 유키는 어머니에게 또 하나 캐올게 라고 말한 후 조금 더 안쪽에 대나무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는 평범한 어린아이의 행동처럼 보였기 때문에 유키의 어머니도 집합 시간인 2시까지는 돌아와야 한다라고 말만 하며 별다른 의심 없이 허락했습니다. 하지만 유키가 집합 시간인 오후 2시가 되도록 돌아오지 않자 어머니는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유키의 어머니는 주최 측의 딸아이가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였고 주최 측은 다른 참가자들 가족과 함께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했지만 유키의 흔적은 어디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후 3시쯤 1시간이 넘게 찾아봤지만 유키의 흔적조차 찾지 못하자 유키의 어머니와 행사 주최 측은 경찰에 신고하기로 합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소방대와 함께 100여 명이 행사장에 도착했고 도착하자마자 유키가 사라진 대나무숲 주변을 샅샅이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수색견까지 투입해 유키의 냄새를 추적해 나서 유키의 흔적을 본격적으로 찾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유키의 어머니는 금방 찾을 수 있겠지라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경찰과 소방대원들마저 유키의 흔적을 찾지 못했고 기대했던 경찰견들은 특정 지점에서 유키의 냄새를 놓치고 멈춰버렸습니다. 말 그대로 그 장소에서 어디로 이동한 게 아닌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것이었죠. 경찰은 대나무숲 수색을 계속 진행하면서 유키를 목격한 목격자가 있는지 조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알아낸 단서는 목격자 정보 두 가지였습니다.
집합시간 오후 2시 30분 전인 오후 1시 30분 대나무숲 가장자리에 벤치가 있는 곳에서 여중생이 유키와 마주쳤었고, 여중생은 유키가 귀여워 무엇을 하는지 물어보며 몇 마디 대화를 나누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목격담은 집합시간인 오후 2시가 되기 15분 전인 1시 45분쯤 정자에 먼저 와있던 한 남성이 호수 쪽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유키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걸어가는 걸 목격했다고 하였습니다. 경찰은 목격 진술을 토대로 유키의 동선을 맞추어 보게 되는데 앞뒤가 안 맞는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목격자의 진술을 토대로 본다면 유키는 대나무 숲에서 나와 벤치를 지나 호수 쪽으로 갔어야 하는데 경찰견들이 멈춘 특정 장소는 여중생과 대화를 나눴다는 산책로에서 조금 벗어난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특정 장소는 경찰견 한 마리뿐만 아니라 네 마리가 모두 그곳에서 유키의 냄새를 놓쳤기 때문에 이곳에서 유키의 흔적이 없어졌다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유키는 오후 1시 30분경 대나무 숲을 나와 벤치로 향했고 오후 1시 45분경 아래쪽으로 갔다 다시 벤치 옆 호수 쪽으로 향했다는 걸 유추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의문점은 도대체 이 부분에서 어디로 사라진 건지 알 수 없다는 것이죠. 경찰견들이 유키의 냄새를 특정 지점에서 놓쳤다는 점도 미스터리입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경찰견은 냄새가 끊기면 전환된 냄새를 계속 따라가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누군가 유키를 들어올려 유괴를 했다고 한다면 경찰견들은 전환된 냄새를 추적한다는 말인데, 그 전환된 냄새를 찾지 못하고 냄새를 놓쳤다는 점에서 유키는 정말 하늘로 사라진 걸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계속되는 수사에도 유키의 흔적 하나도 찾지 못했고 일본의 영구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20년 가까이 지난 지금 이 순간에도 유키의 가족은 유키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